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라홈의 3단 접이식 매트리스는 탁월한 복원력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가벼워 이동이 용이하고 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입니다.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허리디스크 마블폼 매트리스는 뛰어난 지지력과 복원력을 제공해 허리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통기성이 좋아 쾌적하며 3단 접이식 구조로 보관이 용이합니다. 사용 후기에서 허리 통증이 개선되었다는 만족스러운 평이 많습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코트니아의 3단 접이식 매트리스는 디자인과 편안함이 뛰어나며 HR 고탄성 소재로 허리 통증을 완화해주는 제품입니다. 공간 활용도가 높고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숙면연구소의 3단 접이식 마약 매트리스는 공간 절약, 저렴한 가격, 이동 편리성 덕분에 원룸 생활에 최적입니다. 편안한 수면을 돕는 신뢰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자미스 접이식 매트리스는 공간 절약이 뛰어나고 쾌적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탄탄한 5cm 두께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으며 세련된 그레이 디자인이 인테리어에 잘 어울려요. 가성비도 훌륭해 추천합니다.